교육부는 27일 오전 국무회의에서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과 평가 인정 학습과정 운영에 관한 규정 일부 개정안을 심의 의결하고 매치업 강좌 학점 인정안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매치업 강좌란 4차 산업혁명 등 시대의 변화를 교육에 반영하기 위해 산업계와 학습자의 수요를 반영해 개발한 온라인 기반 강좌이고 대학생과 구직자, 재직자들에게 단기간에 직무능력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우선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따른 평가 인정 대상 교육훈련기관에 매치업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기관을 추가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군대에서 실시하는 교육훈련을 학점 은행제 학습과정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해 군 복무 중인 학습자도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